오늘 운동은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 데드리프트는 오늘 240으로 3개까지 했는데 240으로 3개를 한 건 또 처음이었습니다. 지난번에 235로 3개까지 했었는데 계속 이렇게 PR이 깰 수 있었던 건 여러 가지 제가 깨달음을 얻은 것도 있고 또 이런 지금까지 잘 만들어 놨던 게 데드리프트의 비중을 조금 더 올린 게 잘 먹힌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데드리프트 기분 좋게 잘 올라오고 있고 아직 240으로 3개도 조금은 남아있는 것 같아서 조금씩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싱글 테스트를 1RM 테스트를 따로 한다 이런 건 아닌데 지금 3개씩 쌓는 게 너무 느낌이 좋아서 좋은 느낌으로 좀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치프레스는 오늘 174가 약간 무거웠는데 견착이 살짝 제대로 안 됐습니다. 여러 가지 셋업들이 고중량이 되었어도 이런 게 좀 더 안정화될 수 있도록 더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분들 중에서 선형 증진 이런 프로그램을 하다가 전보다 갑자기 확 무거워졌을 때 왜 그렇게 된 건지, 퇴보하는 건지 이렇게 물어봐 주셨습니다. 근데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결국에는 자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약간 정확히 이런 프로그램들이 모든 사람에게 다 의미가 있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이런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날은 자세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부분으로 인해서 무게가 5kg, 10kg씩 차이가 나는데 어느 날은 그걸 놓치고 어느 날은 그걸 잡고 이런 것들 때문에 무게 차이가 이렇게 들쭉날쭉한 겁니다. 물론 피로도가 쌓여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당연히 구성을 잘해야 되는 건 스스로 각자 잘하셔야 되는 거고 나머지를 다 잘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전에 비해서 확 무거워졌다는 건 자세 문제가 가장 큽니다. 제가 봤을 때 신경계 피로도 이런 생각은 거의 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까지 코칭하면서 그리고 운동하면서 느꼈던 거는 그런 것도 물론 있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큰 게 자세 차이입니다. 제가 그래서 예전에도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 코로나 걸린 것 같이 그렇게 몸이 아팠는데 오히려 지난번보다 더 가벼웠던 경험, 또는 또 몸이 컨디션이 베스트인 줄 알았는데 지난번보다 훨씬 더 무거워지고, 이런 게 다 자세 차이입니다. 자세. 저도 지금도 이런 게 있는데 물론 좀 스스로 자신 없는 종목이 더 그런데 혹시 그렇게 느끼셨다면 제가 보기에는 자세를 객관화를 100% 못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 벌써 지금 막혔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무게를 낮춰서 다시 쌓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제 책을 보고 프로그램을 하셨는데도 벌써 3 곱하기 6이 막혔다라고 한다면 지금 너무 말도 안 되게 빠르게 무게를 올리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욕심내지 말고 적당한 정도로 아주 천천히 빨리 올라갈 수 있어도 천천히 최대한 길게 뽑으라는 게 그런 거였습니다. 계속 비슷한 무게로 적당한 무게로 운동을 하다 보면 사람이 여유가 생깁니다. 여유가 생기면은 자세 연습할 수도 있고 자세 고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다시 말하지만 자세입니다. 자세가 안 되고서는 크게 프로그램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급자 프로그램도 지금 좀 고민하면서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고민되는 게 대부분의 분들이 상급자 프로그램이 필요가 없습니다. 거의 100명 중에 98명은 필요 없는 것 같아서 약간 고민이 되긴 합니다. 어찌됐든 여러분들 제가 하는 것처럼 운동에 몰입해서 투자한 만큼 받게 되니까 최대한 약간 운동 오타쿠가 돼서 자세를 고민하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